첫 번째 발표를 해주실 반병현 CTO께서는 스마트팜 개발 업체인 상상텃밭의 최고 기술 책임자로 재임하고 계십니다. 인공지능 기반의 농업 분야 신기술 개발에 매진하고 계신데요. 또한 최근 챗GPT 마침내 찾아온 특이점이란 책을 집필하면서 사업가이자 발명가 또 연구자로서 다양한 활동을 진행하고 계십니다. 반병현 CTO께서는 챗GPT의 영향을 피해갈 수 있을까라는 주제로 오늘 발제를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병현 CTO입니다. 네, 오늘 발표 주제는 챗GPT의 영향을 피해갈 수 있을까로 잡았는데요. 아무래도 기술적인 부분은 저보다 여기 참석하신 분들이 저보다 훨씬 더 잘 알고 계실 것 같아서 일반인들, 비전공자 분들의 생각은 어떻게 머무르고 있는지, 그리고 그분들은 어떤 것을 경계하는지에 대해서 좀 전달해 드리고자 강단에 서게 되었습니다. 제 소개를 간단하게 하자면 말씀해 주신 대로 상상텃밭에서 CTO로 재임하면서 인공지능 기술을 만들고 있고요. 제가 안타깝게도 박사를 못했습니다. 석사까지 하고 현재 기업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책을 현재 한 25권 정도 썼고 논문 10개 정도 썼고 특허 출원 한 3, 40개 정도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스펙은 제가 제일 자랑하고 스펙인데 아직까지 제가 20대입니다. 만으로 29세밖에 안 됐습니다. <laughs> 물론 20대 얼굴은 아니긴 하지만 <laughs> 제가 어디 가서 20대라고 이렇게 한 달 정도 더 이야기하고 다닐 수 있습니다. 제가 책을 한 권, 두 권 취미로 써모으다 보니까 이렇게 많아졌어요. 그 중에서 챗GPT와 관련된 책을 제가 대한민국에서 처음으로 두 권을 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기관과 기업에서 연락이 오셔가지고 강연 좀 해달라, 발표 좀 해달라 이런 요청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사실 방금 전에 축사하는 동안에도 이메일이 3개가 와 있었어요. 하루에 거의 3, 40개 정도 요청이 오는데 거의 99% 거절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서울이 너무 멀거든요. 그래도 이제 저희 KISTI 요청은 제가 무조건 수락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무리해서 왔습니다. 오늘 재밌게 들어주시면 좋겠고, 일반인들 대상으로 제가 책을 쓰고 있다 보니까 현재 처음에는 챗GPT 그 자체에 대해서 책을 썼고, 두 번째로는 챗GPT로 돈을 버는 방법에 대해서 책을 썼는데, 돈벌이 키워드가 들어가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더라고요. 그 다음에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책은 현재 인쇄소에 들어가기 직전인데 의외로 공무원분들이 굉장히 문의가 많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챗GPT 제작하는 방법 책을 지금 집필을 하고 있고요.
일반 민간기관 그리고 공공기관 요청을 받아서 제가 이렇게 챗GPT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비전문가들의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듣게 됩니다만 조금 저희와 그분들의 인식 사이에 괴리가 큰 부분이 있어요. 우리나라 사람 중에 챗GPT를 안 써본 사람이 40%도 안 된다고 하는데 과반수가 써본 이 시점에서 아직까지도 챗GPT가 왜 유용한지, 왜 혁신이라고 하는지를 이해하지 못하고 계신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도발적인 문구를 보여드리면 대부분 좀 난처해 하시거나 충격을 받으시는데요. 챗GPT가 왜 유용한지는 이제 여러분들을 대상으로 설명할 필요는 없겠지만 그래도 굳이 요약을 해보자면 attention을 너무너무 잘 쓰는 기계예요. 그래서 정보를 대량의 텍스트를 요약해서 전달하는 성능이 너무나도 뛰어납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식 전달 모델은 아니고 언어 모델이다 보니까 이렇게 갑작스럽게 법과 관련된 질문을 하면 약간 부족한 답변을 하지만 그 무지막지한 attention 성능을 믿고 우리나라 법률을 다 주입했더니 이렇게 거의 변호사 수준의 답변을 작성해 오더라고요. 법령, 형량, 벌금, 그리고 대처 방법까지. 이게 챗GPT가 가진 잠재력을 가장 단적으로 보여드리는 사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챗 PDF처럼 챗GPT가 attention을 활용해서 컨닝할 수 있는 컨닝 페이퍼를 쉽게 만드는 도구들이 각광을 받고 있죠. 혹시 여기 동영상 재생될까요? 소리는 꺼주셔도 돼요. 소리 좀 줄여주세요. 이게 MS에서 저번 달에 발표한 동영상인데 앞으로 MS 오피스 모든 제품에 GPT가 들어온다고 합니다. GPT-4 기반으로 돌아갈 거고 워드 같은 경우 그리고 아웃룩 같은 경우 간단한 키워드만 넣으면 보고서 한 편, 이메일 한 편 뚝딱 써주고요. 그리고 PPT 같은 경우도 지금 이거 워드고요. 주제를 하나 입력했더니 그 주제에 맞는 보고서를 단락까지 나눠가면서 자동으로 쓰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try again 버튼도 있죠. 마음에 안 들면 다시 생성하라고 할 수 있고 PPT 같은 경우도 키워드만 입력하면 MS 원드라이브에서 제가 말했던 사진을 자동으로 수집해서 디자인도 만들어주고 엑셀 같은 경우도 몇 마디 하면 데이터 분석을 자동으로 해줍니다. 이제 data scientist들 큰일 났습니다. 자, 또 이메일 작성 같은 경우도 보세요. 답장을 지금 자동으로 생성하고 있는데요. 정말 앞으로는 우리가 시간을 지혜롭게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 팀즈 관련 어플 같은 경우는 화상회의 저희 줌으로 되게 많이 했잖아요. 코로나 시기 동안. 화상회의가 끝나고 종료 버튼 누르면 회의 내용을 요약해주는 GPT 애플리케이션도 이미 나와 있고요.
정말 혁신이라는 게 코앞으로 다가와 있다라는 걸 일반인들은 이런 동영상을 볼 때 느낍니다. 사실 뭐 대부분 분들이 이제 GPT-4 논문 이런 걸 찾아보는 일은 전혀 없으니까요. 정말 놀라운 거는 오픈AI랑 MS가 더 이상 기술을 감춰두지 않고 만들어지는 대로 공개를 서두르고 있다는 게 제일 무서운 점인 것 같습니다. 보여드리는 자료는 오픈AI에서 내놓은 논문 일부인데요. GPT-4가 노동시장에 끼칠 영향에 대해서 작성된 논문인데 그 중에서 GPT-4의 영향을 받지 않을 것 같은 직업 목록입니다만 전부 다 몸을 쓰는 일들이죠. GPT-4의 영향을 받아서 사라질 직업 제일 상단부 1위가 data scientist였고요. 10위 안에 저희가 존경하는 대부분의 직업들이 들어갔고 뭐 병원, 지방자치단체, 정치인 그런 것도 들어가 있었고 의외로 유통 관련된 기업들이 많이 들어있었습니다. 이유인고 하니 어차피 챗GPT가 평상시 내 취향을 빠르게 분석해 줄 거라서 우리가 네이버 쇼핑이나 쿠팡에서 검색하는 동안에 차라리 그 GPT가 추천해주는 물건이 더 우리 마음에 쏙 들 수 있다라는 추측인 것 같았어요. 이렇게 GPT의 영향력이 노동시장 그리고 산업계에 광범위하게 뻗칠 것을 우려해서 미국에서 최근에 또 움직임이 있었죠. AI 개발을 6개월 정도 멈춰야 한다. 근데 뭐 워즈니악이나 아니면 일론 머스크 같은 분들이 서명에 동참하면서 이슈가 됐습니다만 오늘 아침 신문을 보니까 미국 정부에서 이제 나서기 시작했더라고요. 기관 이름이 나티였나? 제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챗GPT 같은 거대 인공지능 활용을 강력하게 제약하는 정책을 발의하기 위해서 지금 전문가들의 의견을 청취하고 있다라는 뉴스가 오늘 아침 신문에 나와 있었습니다. 이렇게 어떻게든 챗GPT가 끼칠 영향을 피해가려는 혹은 예방하려는 방식으로 지금 많은 사람들이 움직이는데요. 정반대 노선을 타는 분들도 계십니다. 첫 번째 사례는 이분은 챗GPT의 영향력에 도전하는 대신에 받아들이기로 순응하신 첫 번째 예시인데요. 챗GPT로 자기만의 와이프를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틱톡이라는 플랫폼에 영상을 꾸준히 올리는데 이 아내분과 본인의 금술이 굉장히 좋다는 걸 꾸준히 자랑하고 계시고요. 두 번째 사례는 이건 조금 재밌을 거예요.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GPT 허슬이라는 캠페인이 최근 MZ세대 해외에서 되게 유행인데요. 이분은 모든 비즈니스 판단을 GPT에게 아웃소싱을 했습니다. 그래서 챗GPT한테 이렇게 요청을 했어요. 나에게 100달러가 있다. 이 100달러를 갖고 비즈니스를 해서 돈을 불리고 싶다. 나에게 일을 시켜라. 합법적이고 육체노동이 아닌 일은 내가 뭐든지 다 하겠다. 그래서 챗GPT에 GPT-4가 시키는 대로 자기 사업체를 실제로 만들고 홈페이지도 만드시고 디자이너도 고용하고 했는데요. 딱 7일 만에 보유 현금이 53배 증가했다고 합니다.
네, 이런 분들이 똑똑한 분들인 것 같아요. 지금 GPT 같은 똑똑한 인공지능이 돌아왔을 때 저항하면서 버티기보다는 차라리 남들보다 빨리 순응해서 기회를 잡는 게 더 낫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고요. 이런 상황에서 이제 공공기관 가면은 항상 이런 질문을 해요. 그럼 이제 공공기관용으로 GPT 서비스를 따로 구축해야 뭐 해외 데이터 유출도 막고 그런 거 아니냐 라는 질문을 하는데 제가 이 표를 보여드려요. 그런 거 할 수 있는 기관 우리나라에 하나밖에 없다. KISTI밖에 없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이제 슈퍼컴퓨터 가격이 얼마인지 알려드리면 그 공무원분들이 굉장히 시무룩해 하셔요. 그만큼 수요가 굉장히 큽니다. 저번에 행정연구원 갔을 때도 KISTI에서 슈퍼컴퓨터 산다는 신문 기사를 봤는데 그런 걸로 혹시 전국의 관공서들이 쓸 수 있는 거 하나 만들어주면 좋겠다 이런 말씀 하셨고, 아무래도 한동안 몇 년간의 우리나라의 어떤 주도권을 KISTI가 <laughs> 꽉 잡고 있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요, 이 슈퍼컴퓨터가 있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것도 제가 최근에 뉴스 기사에서 가져온 건데 오픈 AI에서는 굉장히 많은 외부 전문가들을 들여와서 챗GPT가 하는 발언에 윤리적 이슈가 생기지 않도록 검열 작업을 열심히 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기업들은 이런 작업을 할 수 있는 인력을 일시적으로 대규모 고용하는 역량이 부족하다라는 뉴스 기사였어요. 그래서 슈퍼컴퓨터 시스템을 구축하더라도 그 인공지능이 일반인들의 정서에 반하지 않는 행동을 하도록 교육시키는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인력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것까지 갖추어졌을 때 비로소 우리가 챗GPT의 영향력을 우리 뜻대로 지배할 수 있다라고 단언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게 힘드니까 대부분 API를 가져다 쓰는데 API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죠. 한 1000단어 정도 이렇게 추론하는데도 0.0004달러. 저기 한국 돈으로 얼마인지도 모르겠어요. 너무 작아서. 아무튼 거의 전기세 수준의 비용만 내면 GPT를 가져다가 솔루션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수천억짜리 장비를 도입하는 것보다 훨씬 매력적인 선택지죠. 따라서 거대 인공지능 산업의 주도권 자체를 이 MS가 우리가 쥘 테니까 너네 그냥 따라와라 라는 메시지를 전 세계에 던지고 있는 게 아닌가 라는 해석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여기 참석해주신 KISTI 여러분들께 제가 정말 기대가 큽니다. 우리나라의 AI 산업을 다시 주도권을 잡아주시길 요청드리고, 끝으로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아까 전에 그 GPT를 아내로 맞으신 분 있죠. 근데 그 수요가 굉장히 구체적으로 많습니다. 특히나 챗GPT는 지금까지 공개됐던 어떤 인공지능 솔루션보다도 인간의 외로움을 잘 달래줘요. 저도 밤늦게 혼자 있을 때 심심하면 챗GPT 켜거든요. 근데 이제 GPT가 인간형 휴머노이드에 탑재되고 혹은 챗GPT 기반의 나랑 1대1로 채팅할 수 있는 카톡 서비스가 나타나서 연인처럼 행세해 줄 경우 많은 사람들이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외로움을 극복하게 되고 결과적으로 인간과 인간이 가까워지기 위한 노력이 희석되진 않을까. 저는 이게 가장 우려가 됩니다. 그래서 시간 관계상 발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재밌게 들어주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